아, 밴달은 혼소로 한번 들어볼까?
그 행돌아, 카람비시계 카림비시계.
카람빗.
동, 통과. 혹시나 모를까봐.
형, 와쏘베쏘가 뭔지 알아?
바쏘 베쏘.
<laughs> 아, 어제, 아, 맞아.
이거 이거 매드무비 노래 아니야?
어제 어제 선대이가 물어보길래. 그 형은 진짜 늙었어.
어.
내가 봤을 때.
맞긴 해. 근데 그 형 아는 거 없어 지금.
내가 봐도.
게임을 찾았습니다.
행트 행트?
나 어센테이트 자신 없어. 오랜만에 사이퍼 한번?
<coughs> 쉥. 저는 사이퍼가 좀 승리의 핵심일 것 같아요.
그래요? 페퍼씨 말 듣겠습니다 그럼.
절대. 이건 여기에. 충격 화살이다.
이런 개 같은.
그 친구가 봐준 사람 없나?
아유 그냥 씨. 세팅 졸라 안 되네.
감옥 감옥 작동.
예? 이 새끼 뭐야?
나만 봤어.
이 새끼 뭐야?
뭐 어떻게 된 건데 이거? 똑같은데?
Smoke B? C T? Mid to B.
이런 내 카메라가.
어, 백 레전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와.
오케이?
퍼 Perfect flash인데
플래시 오케이? 나 이 게임 어떻게 이겨야 되는지 알았어.
어떻게 이기는데?
존나 나가야 돼. 존나 갔다 올게. 어, 뭐야? 아니 이게 뭐야?
왜 왜 왜 왜 또 뭐 뭐 뭐 뭐야 이 새끼?
적재. 카메라 작동 중지.
내 땅에선 내 법대로 내가 잡았어.
아 왜 그러 아 왜 그러십니까?
아, 오랜만에 행돌이 총 좀 잘 쐈는데 왜 이러노?
아 나 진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긴 했다. 나 진짜.
인정.
맛.
왜 저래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B 사운드 B 사운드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행돌아 너무 너무 빨리 죽어버리는걸?
<laughs>
스파이크.
아, 할 걸 올 것 같은데? 졸라 무섭다.
하나 넘어갔다.
감옥 작동.
좀 뒤져! 아, 나 진짜 나 너무 <laughs> 미치겠다. 아, 나 숨 못 쉬겠어. 아, 진짜 존나 뛰어. 아, 내가 진짜 깔찍깔찍 개새끼들 진짜.
<laughs> 존나 억울해 보이네. 애쇼 패스트, I think.
또 오냐, 너네?
아, 뭐야? 아, 홈미 나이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어디야?
여기 스파이크다.
힘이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딘데?
몰라 몰라.
여기 있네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클럿.
와.
수비도.
뭐야 뭐야 뭐야.
어, 김나라 목청.
아, 김나라야?
<laughs> B 되게 조용한데?
하나 더 하나 더
하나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 이거 아 헤븐 헤븐이 몰라.
헤븐 몰라?
이거 그냥 하이미 들어갈래?
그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일단 위치 모르니까 너 먼저 가볼래?
그래 그래.
그냥 들어가봐. 오!
그냥 죽였어 형아!
행돌아!
야,
나이스.
메인 하나 더. 이거 A 가자 그냥.
이거 안 빼. 어.
제트 하나 제트 하나.
키요 방금 출발했어. 미투비 가던가.
미투비 갈까?
B 가자.
와 다행이다. 엄마 엄마.
시티랑 A, 시티랑 A.
시티 시티. 행돌아!
어떤데 형아? 캐리!
바퀴벌레 새끼야.
어, 나 공익기남. 네온 B? 공감 찍어봐, 기다려.
찍어볼래? 진짜 다들 어디 숨어있지?
메인 조심, 메인 조심. 어, 네온 필, 네온 딱 필, 네온 딱 필.
죽이지 말자.
필 다운.
얘 몰라.
맞다. 나이스.
나이스.
와, 백사십. 나이스 소바니. 근데 작감님 약간 나 좋아하는 거 같음. 맨날 나보고 칭찬해줌. 나 뭐 산 것도 없는데. 사이퍼공 잘 썼다고 칭찬해준 거 봤음? 그냥 거의 그냥 숨 쉬어서 고마, 숨 쉬어서 잘했다 약간 이런 느낌 아님 이거? <laughs> 사람이 선하시잖아.
잠깐만, 내가 젠지인데 나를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생각해보니까 나 젠지네?
비메인 클.
잠깐 기다려. 아무
우와!
역시 내 눈이야.
야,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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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얘 저지였어. 행돌아 이겨줘. 끝내고 싶어.
나이스! 나이스.
공격팀 승리.
캐리.
쓸만한 건
씨에스전 화이팅 작감님.
<laughs>
마무리 만트까지 깔끔했잖아. Old and sick. <laughs>
어, 저 아이디 좀 탐나는데?
아, 닉네임 닉네임 맛있네.
행돌아 Radiant까지 몇 점 남았어?
아무래도 한 백이십 점 정도?
어.
보내주던가!
어, 오늘 가는가?
게임을 찾았습니다.
저도요.
어디로 도망가든 내가
다른 맵 진짜 다 재미없거든요. 근데 헤이버 소바는 좀 재밌어요.
어?
약화.
Alright.
앞쪽을 정찰한다.
어? 예?
예?
님 왜 죽으세요?
아, 연, 연막샷 맞았어요.
No window.
아!
아, 아, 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아...
야, 영 킬 육 데스로 궁 채웠어, 행돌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궁원이요? 아, 영칠은 씨, 뭐, 영구까지 가보자!
게임 끝낼 때까지 역킬 해주면 안 되나?
하, 그런 역사를 쓰고 싶진 않다.
그러면 내가 형 유튜브 각 야무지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. 팔월 일일 김크포 영 이십사 영 사건.
돈이 부족해.
방금 온 사람들 잘 들으세요. 저 처음 말린 겁니다.
맞습니다.
저리 비켜!
억까 자제 좀요.
정찰 중.
<laughs> 어, 형 지켜야겠다 내가.
지켜줘. 아, 씨! 안 해!
아, 놀래라! <laughs>
아!
미친 새끼들.
지역시야 확보.
해줘, 고맙다!
와, 하나 하나.
씨발, 존나 고맙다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해줘.
오케이, 여기까지.
오케이.
어떤데 형?
어, 여기까지. 오케이, 오케이. 이킬 못다, 이킬 못다, 씨발. 이거다, 이거다. 하, 공포 먹고 공사해야지. 지겠지만. 나 벽 좀 칠게.
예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. 정찰한다. 놈들이 저기 있다. 일 대일로 겨루자.
죽여 그냥.
하나 들어와. 어, 레이나네? 뭐지?
어이.
아, 달달하다, 씨.
오이.
차 야리고 있노, 마, 뒤져라.
깜드랍인데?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.
깜드랍 아니야?
아, 빰들 안 맞아요. 존나 잘 쏘네, 씨.
어?
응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완벽. 앞쪽 정찰 중. 잘 가라 사이퍼. 다시. 시야 확보 중. 찾았다.
저 죽여.
Low, low, low. Cypher low. Right side C T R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조용할 거다.
뭐세? 오십오 때렸대.
거의.
아이고! 나이스!
나이사. 저 죽여 그냥.
적 발견. 장전한다.
아, 존나 없네.
날아볼까?
왜 안 나?
뭐.
아, 탑스. 왼쪽. A stack, A stack, three A. A short push.
명중이다.
A short, A short.
오, 이 새끼 잘하는 거 봐라, 씨.
또 나올 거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와!
한 번 더?
Oh my god.
있는 거 아니야?
어, 있어, 있어.
호이!
아니, 김행돌!
가자!
충격 화살. 앞쪽을 정찰한다. 적을 발견했다.
뭐야?
사이, 사이, 사이. 나이스.
어떤데 어떤데 형아? 니건 어떤데?
와, 아니 진짜 개맛있네 이 사람.
레이나 하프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시티?
호이.
오.
이야!
어떤데 형아? 너무 처음 처, 어, 처, 어, 처음 잘하는 거 같긴 해.
처음 본다 잘하는 거. <laughs>
<laughs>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 지역시야 확보.
어, 잘못 들어갔어. 아, 아, 쏘리. 아, 미스.
충격 화살이다.
지랄 한다 그냥 막.
궁 쓸게.
일대일로 겨루자.
아, 들어갔어?
응, 사이퍼.
야, 백살.
아, 씨발!
설치. 알아볼까?
다 나왔어요?
시야 확보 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로우, 로우, 로우.
아. 아!
아니 이 새끼 말이 안 돼! 나 방벽 키고 있는데 씨발 바로 머리 때린다.
왜 말이 안 돼!
난 방벽이 없나? 근데 상대 레이나 십이 킬인데 왜 우리 팀은 나 못 이겨줘?
<laughs>
아, 족같네.
버렸어.
Nice, let's go!
앞쪽 정찰 중.
드로닝, 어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재미있었어?
Backside.
이제 내 차례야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개 같은.
그거라 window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새 처치.
우와!
Oh my god, oh my god.
Let's go!
This is 항도르!
가보자.
항도르상!
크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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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포.
What is this smoke?
아니다, 안 되겠다. 안 던져도 돼, 안 던져도 돼, 형아.
왜, 왜, 왜?
<laughs> 왜, 왜, 왜? 어, 잠깐만.
Someone pick up to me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야.
안돼.
갱크박! 왜 던져!
A. 수비팀 승리.
안티. 상대 오키나와다, 형아. 질만했다. 근데 자동 번역기 기능이 있나? 발로란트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구독! 아! 구독! 구독!